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을 본문으로 기도가 염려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 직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였습니다. 당시 제자들의 상황에서 이 말씀은 너무도 필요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한 말씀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염려할 수밖에 없는 두려움과 공포의 상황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생활은 풍요로워졌지만 삶은 너무도 혼란스럽습니다. 기회는 많아 보이는데 정작 기회는 잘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답이고 무엇이 길인지 헷갈리고 어렵고 무섭기조차 합니다. 이런 삶이니 염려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염려라고 하는 것은 공포나 두려움이나 혼란 등과 같은 식구입니다. 상황이 어수선하고 갈피를 잡을 수 없을 때 염려는 옵니다. 앞날에 대한 불안이 염려를 가져옵니다. 또한 열등감이 염려를 가져옵니다. 이러한 염려가 발전하면 두려움이 되고 더 심해지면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공포가 극단적이 되면 우울증과 자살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염려는 삶을 파괴하는 시발점이 됩니다. 대부분이 염려를 가벼운 감기 정도로 여깁니다. 염려 없는 인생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감기가 죽음의 시작이 되듯 염려도 죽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상의 염려를 가볍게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물론 염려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한계를 지닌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염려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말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한 것은 우리가 염려로부터 완벽하게 해방될 수 있음을 단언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아뢰라는 것으로 보아 기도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으로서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기에 염려에서 완전 해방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염려는 우리의 삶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병들게 합니다. 그렇다면 염려가 줄어드는 삶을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울의 권면을 따르면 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염려의 마음과 생각이 사로잡히기 전에 하나님께 혼란의 상황을, 불안한 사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 답을 주시고 길을 보여주시길 간구하는 것입니다. 염려가 오면 바로 이렇게 기도와 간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와 간구를 드릴 때 조건이 있습니다. 감사함, 감사함으로 해야 합니다. 혹자에게는 매우 당황스러운 조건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을, 이런 사실을 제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이 감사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불안하고 착잡한 상황이 무엇이 감사하겠습니까? 솔직히 오죽하면 염려를 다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를 다른 시각, 즉 신앙의 시각으로 좀 볼까요? 만약 이런 상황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내가 궁지에 몰리는 이런 상황이 내게 오지 않았다면 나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까요? 하나님께 기도를 할까요? 아마 90% 이상은 기도 없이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님에 대한 애절함도 없을 것입니다. 염려할 일이 와야 내 영적 비상대책반이 꾸려지고 주님을 찾게 되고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를 너무도 잘 아시는 주님은 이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주님을 찾게 되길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할 일이 오면 주님이 내 영적 상태를 감사하시는구나 생각하시고 감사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의 염려를 기도와 간구로 바꾸고 감사함으로 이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염려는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는 말씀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기도와 간구가 감사함으로 진행이 될 때 모든 염려가 사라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염려가 어떤 방식으로 사라지는 것일까요? 7절이 그 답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와 간구가 시작되는 그 시간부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불안과 공포와 염려로 가득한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염려가 제거되는 것과 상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입니다. 여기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뛰어넘으시는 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염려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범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생각해서 생기는 마음의 병입니다. 이것을 벗어나서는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한계, 즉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의 한계를 벗어나면 한계는 없습니다. 무한의 능력과 무한의 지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한계 안에 갇혀서 염려하는 내 마음과 내 생각을 평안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염려는 사라지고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염려에 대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염려가 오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제게 염려가 왔습니다. 이렇게 염려에 대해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말이 많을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 제게 염려가 왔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주님은 다양한 언어를 사용해 기도하라는 조건을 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런 기도는 중언부언이라며 나무라셨습니다. 단순하지만 진심이 담긴 애절한 기도와 간구라면 충분한 기도 조건이 됩니다. 이러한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근심, 걱정, 공포, 염려로부터 해방되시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평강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제게 염려가 많습니다. 어떤 때는 필요 이상의 염려를 합니다. 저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소서. 저의 진심을 담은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염려에서 해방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